어제 근데 조선사랑꾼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 수민 원혁이
고정이 있어요.
그래, 고정 팬이 있어. 세기의 커플 해가지고 나 보면서 막 울었잖아. 보면서 또 신랑이랑 그러면서 우리 거 보자고.
아, 결혼식 영상?
어. 아니, 틀어줄까?
밑밥 잘 깔았어. 어떻게 안 났어?
방송도 안 나왔잖아. 그럼 비공개를 왜 했는지 몰라.
이거 틀고 싶어서 그 얘기한 거야?
아무도 틀자는 얘기 안 하니까 본인이 던진 거야.
어제 수민 원혁이 뭐 어쩌고 얘기하면서
그거 보니까 보고 싶더라고. 근데 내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거를 USB로
USB
저렇게 간직했구나.
이렇게 그럼 이걸 꽂아야 돼. 너무 예뻐요. 봤어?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우리가 얘기할게.
이거 봐. 나 이쁘지? 커트머리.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아, 갑자기
2년이나 됐는데
우리가 이걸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갑자기? 애기 출산 준비라며.
아니 근데 보고 싶어.
한번 보자.
출산 준비를 보다가 갑자기.
아 지금 어? 아 다 보자고. 다 보자고.
아무데나 갖다 붙여 정말. 와, 되게 잘했다. 영화처럼. 예뻐.
알지? 이거 무보정인 거. 아니 이게 어제 그거 보는데 우리 결혼식이 생각나더라고.
신랑 김영훈과 신부 황보라양의 결혼식.
어휴, 김준호다!
누구야?
준호 씨가 소외봤어.
옆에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신랑. 아, 멋있다. <laughs> 살 많이 뺐네. 이때 눈물 나. 아빠랑.
이날 그래도 나름 잘 참더라. 안 울고.
맞아. 눈물 잘 참았어.
맞아.
10년 사귀고 결혼한 거니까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겠다.
나 김영훈은 항상 나를 웃게 해주는 그대 황보라를 아내로 맞이하여 앞으로 평생토록 괴롭거나 즐겁거나 몸이 아프거나 건강하거나 그의 모든 삶 속에서 그대를 지키고 사랑하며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하고 아낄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나 눈물 나.
난 왜 이렇게 웃기냐 아직.
아니 자기가 보자 해놓고선 자기가 틀어주고 자기가 울고 있어요.
이게 왜 우는데 웃기고 웃는데
보라라서
이게 보라 매력이에요.
맞아.
이게 보라 매력이야.
얼마나 멋있어요. 울고 있는 모습 보고도 우리가 즐겁잖아요.
그러니까.
혼인서약서. 나 황보라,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아껴주는 그대 김영훈의 남편으로 맞이하여 앞으로 평생도록 괴롭거나 즐겁거나 몸이 아프거나 건강하거나 그 외 모든 삶 속에서 그대를 지키고 사랑하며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하고 아낄 것을 하나님과 가족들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아, 나 이때 진짜 슬펐어. 진짜 많이 울었어, 이때. 다 우나 봐, 이때는.
이제부터 웃음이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우리가 진짜 10년, 13년, 이제 10년 만나면서 진짜 서로 밑바닥에서부터 만나요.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 신랑도 지금은 제작사 일을 하고 있지만 그때는 무명 배우로서 이거를 배우를 계속 갈지 프로듀싱을 할지 이 갈림길에 있었을 때 만났거든요.
나도 30이 됐는데 배우로서 나 어떡하지? 나이도 있고 이제 안 써주는 데도 없고 너무 막막할 때였어요. 힘든 시기를 우리가 다 거쳐와서 이 집을 소중하게 구했고 또 결혼식, 이 결혼식까지가 진짜 둘이 오롯이 둘이서 만든 결혼식이라서 진짜 이거 보면서 또 리마인드하고 아 우리 또 옛날에 힘들었을 때 생각하자 막 그러거든. 너무 안 된 거야 신랑이. 진짜 강한 사람이고 독불장군이고 혼자 호랑인데 이날 너무 작아 보였어요 신랑이 되게. 그 신랑이 안 됐더라고요. 이 노래 들으면 슬퍼요 계속. 우리의 인생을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이유가 다 있었네요.
그래, 그러니까 요 가정이 아이까지 가정이.
네.
뽀뽀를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laughs>
방금 울었었던 애지.
너무 슬퍼요. <laughs> 이게 2년 전 오덕이 낳기 전에.
2년, 그렇죠. 2년 됐다.
아, 이렇게 눈물이 많이 나. 진짜 어렵게 결혼시켰다. 진짜 어렵게 10년이 걸렸다 여기까지 쓰기.
맞아. 출산 직전이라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나 보다.
만감이 교차하는구나.
나는 다 해줄 거야. 다 해주고 싶어요.